안녕하세요. 긍정에너지를 함께하는 책 읽는 예민입니다. 어, 오늘 폭염주의가 계속돼서 삼십오 도까지 올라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다들 너무 더우시죠? <laughs> 음악 소리가, 어, 너무 커서 잠깐 줄였습니다. <laughs> 음, 저는 종일 회사에 있었는데요. 어, 회사에서 <laughs> 에어컨이 종일 빵빵하게 나와서, 어, 감사한 얘기지만, 복에 겨운 얘기지만, 어, 추워서 좀 <laughs> 냉방병으로 냉-, 어, 네, 조-, 어, 고생을 할 수도 있어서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담요를 여름이지만 <laughs> 둘둘 두르고 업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덥다고 에어컨 막 너무 세게 트시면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다들 적당하게 실내 온도 유지하는 그, 네, 지혜를 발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 절대기도의 비밀, 네, 요거, 요거를 다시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칠백 년 동안 숨겨진 절대 기도의 비밀. 그렉 브레이든 지음. 당신의 느낌이 당신의 기도다. 네, 굿모닝 미디어 출판사고요. 어, 관련 서적 분야 일 위를 했다고 합니다. 와, 어, 절판 도서가 이렇게 다시 나온 것만으로도 기적인데, 어, 또 반응까지 좋다고 하네요. 어, 지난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다 도서를 다섯 분께 배송을 해드렸는데요. 음, 아마 받으신 분도 있으실 거고 아직 못 받으신 분들도 있으실 건데요. 어, 받으신 분들은 다 감사하게 너무 잘 받았다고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인스타에. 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도. 어, 좋은 책과 함께 즐거운, 네, 영적인 탐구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 소개할 내용은 칠십삼 페이지에 균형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니다 라는 분, 부분입니다.
우리는 항상 인생에 이런 곡선들이 항상 존재를 하잖아요. 롤러코스터처럼 균형을 항상 이루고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시소 타듯이, 어, 그리고 또 때로는 완전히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어, 그런 날들도 많죠, 인생에서. 제가 요즘 그렇습니다. <laughs> 회사에서 굉장히 큰 일이, 큰 일을 앞두고 있어서요. 매일 롤러코스터 같은 삶을 살고 있는데요. 어, 행운의 네, 열쇠라고 생각을 하고, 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최대한 네, 열심히 네, 최대한 즐기면서 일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쉽진 않네요. <laughs> 그러면 얘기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세기 초반에 자연주의자 엘리엇은 자연이 도표와 숫자로 예측되는 패턴을 따른다고 생각했다. 인구의 증감에서부터 기후의 순환을 아우르는 그의 연구들은 자연이 추구하는 것이 균형이라고 결론 지었다. 어, 엘리엇은 이런 이론, 자기 이론을 경제 주기에 적용하는 데 성공을 했는데요. 그의 연구를 토대로 훗날 엘리엇 웨이브 이론이라고 알려진 주식 시장을 예측하는 역사상 가장 훌륭한 도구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돈을 쓰는 습관 등 인간의 모든 행태를 숫자로 나타낼 수 있다는 주장은 그다지 파격적인 생각은 아니다. 숫자는 우주의 기원에서부터 커피 잔 속에 우유 소용돌이까지 모든 것을 나타내는 만국 공용, 공용어라고 할 수 있다. 그렇다면 눈에 보이는 자연계를 설명하는 이 과정이 눈에 보이지 않는 감정과 감성의 세계를 대변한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이걸 바로 프랙탈 기하학의 원리라고 합니다. 프랙탈 기하학은 세상을 설명하는 혁신적인 방법으로 최근 두각을 나타내는 수학이라고 합니다. 수학의 예술을 가미해서 방정식이 함축한 의미를 시각적으로 보여준다고 하네요. 번개나 눈꽃송이와 같은 그런 부분과 처음 부분이랑 전체가 똑같은 자기 유사성을 갖는 모양이 계속 나타나는 구조인 프랙탈 기하학을 이용하면 삐죽삐죽한 산봉우리에서 혈관까지, 실오라기까지 눈에 보이는 자연계의 많은 것들을 모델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그러니까 규칙성이나 패턴을 찾아내서 규칙화, 패턴화를 시키는 것 같아요. 자기 유사성이 있어야 네, 그게, 어, 가능하겠지만요. 이러한 식으로 이제 컴퓨터에서 이게 만약에 작동을 하면 막 그 곡선들이 짧은 시간 안에 모습을 바꿔가면서 아름다운 패턴을 끊임없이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컴퓨터 화면 속 안에서 그것이 이렇게 막 패턴이 변하고 색깔이 변하는 걸 보면 삶 속에서 역동적으로 펼쳐지는 감성의 파노라마를 대변하는 것만 같다. 나타났다 사라지기를 반복하는 그 펜터, 패턴들은 우리네 삶을 수놓는 수많은 관계와 사건과 그 속에 녹아있는 희로애락을 대변한다. 모든 패턴이 각자의 자리에 있을 때 균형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우리도 모든 조건이 갖추어져 있을 때 가장 큰 선물을 받게 될 뿐만 아니라 가장 큰 시련을 겪게 된다.
이 이미지들은 주고받음, 수축과 팽창, 상처와 치유라는 영원히 끝나지 않는 상반된 요소의 춤을 상징하며 항상 완벽한 균형을 이루었다가 기울어지기를 반복하는 것이 세상의 이치라는 사실을 암시한다. 컴퓨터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이미지들을 보면 우리네 삶을 떠올리게 된다고 합니다. 알아야 할 것을 모두 알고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어 그 영혼의 도구 상자로 자신을 치유할 때만이 비로소 사랑과 일과 인맥을 자신에게 끌어당겨 그것에 우리가 배운 것들을 적용할 수 있다. 도구가 없다면 절대 그런 경험을 할 수 없다. 균형을 목표로 삼기보다는 변화를 일으키는 촉매로 여기는 자세가 중요하다. 균형을 목표로 삼기보다는 변화를 일으키는 촉매로 여기는 자세가 중요하다. 프랙탈 이미지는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균형을 이루는 데 반해서 우리가 영적 도구들을 축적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정해지지 않았고, 또 특정 주기가 완성이 되려면 몇 달, 몇 년, 수십 년 혹은 평생이 걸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흔히 우리는 같은 패턴을 반복한다. 비슷한 부류의 직장을 옮겨 다니고 비슷한 사람들을 만나고 비슷한 이성을 만나 연애를 하고 나서야 깨달음을 얻는다.
새로운 환경에서 예전에 익숙한 패턴을 반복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다면 그것을 인생에 대한 깨달을, 깨달, 깨달음을 얻을 기회로 삼아라. 자기가 처한 상황을 바라보고 깨달음을 얻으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 시련을 겪어야만 깨달음을 얻는다. 이 원칙을 알든 모르든 인생이 우리에게 어떤 시련을 주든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는 이미 문제를 해결하고 상처를 치유하며 시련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다. 그럴 수밖에 없다. 그것이 자연의 이치니까. 그것이 자연의 이치니까. 가장 높은 꼭대기에서 가장 낮은 바닥으로. 균형과 변화의 순환에 면역이 된 사람은 없다. 가족과 친구가 얼마나 많고 얼마나 많은 책을 읽었으며 얼마나 성공을 거두었든 간에 누구나 인생의 변곡점은 있기 마련이다. 흥미로운 것은 저마다 그 변곡점이 다르다는 것이다. 아무리 자기 인생을 조종하고 통제할 수 있다고 자신한다 하더라도 모든 경험과 관계는 우리의 통제력을 벗어난 곳에 있다. 우리 자신을 훈련하고 준비하기 위해 거치는 과정인 것이다.
하지만 마지막 영적 도구를 갖추고 나서야 균형을 이룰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를 보낼 수 있다. 이봐, 나 준비됐어. 어서 시작해. 그제야 스스로 깨달음을 얻었다는 것을 증명할 때가 된 것이다. 의식을 하든 못하든 경험에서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는 시련을 겪을 수밖에 없다. 시련인지 아닌지 잘 모를 정도로 교묘하게 괴로운 일을 겪을 수도 있다. 하지만 과거에 겪은 배신과 깨어진 약속이 의미하는 바를 파악할 때 비로소 지혜와 내공이 생겨서 반복한 패턴을 깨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다. 서구, 서구 불교계의 선구자이며 스승인 라마 수르야 다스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모든 인생에는 기쁨과 슬픔이 있기 마련이다. 우리는 기쁨만 집중하며 슬픔은 잊으려고 애쓰지만 인생에서 만나는 모든 것들을 깨달음의 계기로 삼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현명한 자세인가. 깨달음의 계기는 가끔씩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우리를 찾아옵니다. 저 뒤로 넘어가서요. 영혼의 어두운 밤길을 걸을 때 우리는 때때로 아끼던 모든 걸 다 잃고 인생이 붕괴가 되는 것과 같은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그러한 삶을 <laughs> 살아왔습니다. 어, 네. <laughs> 이십 대에 정말 힘든 일들이 많았어요. 네. 이러한 일들이 우리의 어떤 내부의 어떤 힘을 일깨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가장 강력한 지원군이 될 것입니다. 어려움을 이겨내고 나면 굳건한 자신감을 새로이 얻게 될 겁니다. 당신은 고대인들이 이른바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고 불렀던 인생의 단계에 진입한 것입니다. 말이 너무 멋있죠? <laughs> 영혼의 어두운 밤. 어떤 불운이 닥치더라도 우리에게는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어두운 밤의 시련은 느닷없이 우리를 덮치듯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다. 나는 인생에서 우연한 사고는 없으며 모든 장애물은 더 큰 패턴의 일부라고 믿는다. 그의 이야기를 듣고 있자니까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이 들어 견해를 밝히지 않을 수 없었다. 음, 이건 이제 상담을 해주는 <laughs> 과정에서 나온 얘기예요. 어쩌면 이 길이 당신의 영혼의 활로일지도 모르죠. 지금까지 걸어왔고 앞으로 걸어가는 길이 문제를 해결하는 길일 수도 있어요.
수도꼭지를 틀지 않으면 컵에 물을 채울 수 없는 것처럼 감정의 도구 상자를 완전히 갖추어야만 변화가 흘러나올 인생의 수도꼭지를 틀어도 좋다는 신호가 켜진다. 변화의 물줄기가 흐르도록 수도꼭지를 틀기 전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우리가 영혼의 어두운 밤길을 걸을 때 한 가지 위로가 되는 것은 자기 손으로 스위치를 켜고 변화의 항로로 들어섰다는 점이다. 의식을 하든 하지 못하든 인생이 무엇을 선사하든 우리는 언제나 그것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 가장 두려운 것. 우리가 영혼의 어두운 밤길을 걸어가는 목적은 각자 가지고 있는 크나큰 두려움을 치유하기 위해서다. 두려워하는 대상은 각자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 몹시 두려운 것도 어떤 사람에게는 대수롭지 않을 수 있다. 가령 어떤 사람은 혼자 있는 게 끔찍하게 외롭고 두렵지만 어떤 사람은 혼자 있는 것이야말로 너무나 자유롭고 기쁜 것이라고 네, 느끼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길은 평생 수없이 걷게 되지만 원래 처음이 가장 힘든 법이다. 하지만 최초의 경험은 강력한 변화의 힘을 지닌 것 같다. 왜 큰 상처를 입었는지 이유를 깨닫고 나면 뼈아픈 경험이 새로운 의미로 다가온다.
어떠신가요? 어, 인생에서 필요 없는 순간은 없다고 합니다. 저 또한 힘든 일들이 많았지만 지나고 나니까 다 제 인생의 행운의 키포인트가, 네, 행운의 열쇠가 되어준 수많은 일들이 많아요. 음, 그것을 감사하기까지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고 지금도 아직 사실 완전하게 그거를 감사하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부분들도 물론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런 일들이 제 인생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어, 오늘의 제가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고요. 그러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러면 안녕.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좋은 꿈 꾸세요.